생각보다 물이 많이 안 빠졌네.
그러니까.
우와, 좋다. 그래도 바다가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보려고? 이쪽이 덜 빠졌네.
아직 덜 빠졌어요.
응. 응.
그러니까 이렇게 걸어다녀도 빠지는 느낌이 없어요, 얘는.
여긴 뻘이 아니니까.
음.
원래 이쪽이 태안하고 안면도 쪽이 다 모래야, 모래.
깔끔해, 그냥. 맞아. 깔끔해.
그래?
네. 우리 저쪽으로 갈 건데.
아, 조개 종류가 많다, 여기는.
바다. 음. 딱 줍는 사람들 엄청 많네. 오호, 우리도 주워야죠. 고구마가 너무 많아서 다들 풍년이구먼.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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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진짜 호박처럼 생겼어. 호박 고구마, 호박. 이래서 호박 고구마인가 봐요. 음흠. 이렇게 못생겼지만 우리 먹는 거는 맛있으니까. 오쿠, 오쿠, 오쿠. 우후, 요 이쁜 호박 고구마. 음흠. 다 버려졌어요. 진짜. 진짜 호박 고구마인데. 아깝다. 요거 갖다가 말랭이해서 먹어야죠. 요거는 좀 작아서 또 버려졌나봐요. 어, 까졌구만. 아이고. 음, 고구마가 넘쳐나요. 다 고구마. 저 호박처럼 생긴 건 다 버려졌어요. 아깝죠. 왕커 왕커. 와, 호박 엄청나네, 엄청나. 우와. <laughs> 그냥 죽기만 하면 돼, 죽기만 하면 돼. 음, 너무 귀엽게 생겼어. 와, 진짜 대박. 어?
어.
언니 아주 나무, 나무 통째로 그냥.
모자랄 게 조금 넣어야 돼. 근데 이쁘, 이거 걸어놓으면 이쁘더라.
<laughs> 응. 걸어놓으면 이쁘죠?
음.
저기 그 베란다 걸어놨다가 이것만 먹으면 되겠네.
음.
따먹는 재미로.
음. 이쁘다.
반만 똑 쪽 짜게서 그냥 훅훅 먹고 버려요, 다.
응. 그래?
응. 이렇게 안에만 쑥 먹고. 깔끔하게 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달죠?
음. 역시 자연산이야.
어, 맛있어.
응? 응.
음. 저도 하나, 아우, 저도 하나 먹어봐요.
아우, 역시 자연산이야. 먹어봐. 응. 음.
달지도 않으면서 맛있어.
달아.
응.
달달해요, 달달해.
음.
음. 살다가
저쪽에 새로 사다가 심으면 되잖아.
뭘, 뭘요?
지금이라도. 이거 쪽파.
쪽파 많아요.
야, 배추 자라는 거 봐. 배추 언니 이거 심었거든.
응. 하나 안 쳤는데 언니 거는 벌레도 별로 안 먹었네.
어, 엄청 잘 자랐다.
희한하구먼.
야, 너 무당벌레 소리.
응. 아, 저, 제, 제가 진드기 먹는 애예요, 언니.
아, 그래?
예.
엄마, 야, 너 어디 가서?
쟤네들 때문에 언니가 무다, 저기, 진드기가 없는 거예요.
오, 배추, 배추 좋네.
언니 이거.
어머나, 어머나.
왕오이 하나 달렸어요.
야, 콩도 따갈 때 됐다.
어머나, 달렸다.
어.
콩 삶아 먹으려면 따가도 되죠.
그래.
음.
근데 아직 익지는 않았어요.
좀 더 이따 따야 돼.
그냥 삶아 먹을 사람만, 예.
삶아 먹을 거야, 이거는. 좀 더 놔둬야지.
더 놔둬야죠.
야, 알살이야, 완전. 어메, 언니야, 이거 봐라.
어머나야.
나오잖아요.
오, 그래도 지대로 산다, 이.
예, 그냥 던져놔도 살기는 해요.
음. 저도 어머나, 어머나, 이거 어떻게.
언니까지 해서 이게 일찍 심어서 그래.
제가 마팅 갔다니까. 예.
음, 아이고, 이거는 뭐 이파리 먹을 것 없다.
벌레들. 벌레 먹은 데다가 또 요번에 비가 와가지고는 또 저기, 저기까지 간
네. 음. 그러니까, 무는,
이거 무가 이게 무가 아이씨.
거.
어, 야, 그럼 무만 해야 되겠다.
귀, 귀여운 무, 귀여운 무.
그냥 내밀어 둘까? 무라도 크고? 크게?
그래.
아니, 이제, 이제, 언니,
뽑지 말고?
내비둬. 나,
지금 안 뽑으면 끝나요.
나?
뽑아갖고, 무라도 해.
죽어?
네, 여기 호박 너무 이쁘다.
응, 요거 따, 요거. 응.
나 그런 게 맛있어.
이거 따. 응.
음.
이거 따, 언니, 언니 드실 거면.
호박잎은 안다?
따. 호박잎 진짜 따도 되겠다.
버렸다.
음. 아주 그냥 포도 먹느라 바빠가지고 그냥 영상도 하나도 안 찍고 그냥.
응.
어.
에이, 보험 권유야.
올해는 진짜 언니 쪽파를 그냥 원 없이 먹네. 원 없이 먹어요.
그러게, 이 비싼 거니?
그러니까 올 때마다 그냥 한가득씩.
아유,
와.
좀 더 있어야 쪽파값 내려가.
그쵸. 김장 끝나야 이제 내려가죠.
응. 아니야, 김장철 때도.
우와, 그날 그 꼬다리 같은 오이가 이렇게 컸네. 와, 엄청 커. 대박.
응.
콩 아니.
다 뽑아도 돼요. 근데 어,
올라와? 오.
어, 올라와.
비가 와서.
아이고.
한 끼 먹을 건 되죠.
응. 응.
가늘다.
응, 가늘어.
응.
다음번에 하자. <coughs> 없어, 심지가. 뿌리가 없어.
그 언니 원래 그 그게 맛있는 거예요.
굵은 것만 뽑아.
아,
원래?
굵은 것만.
<coughs> 아니,
이거 호미로 해야 돼, 안 돼.
오미로에
호미로 해야 돼. 안 나와, 뿌리가.
조, 조디.
우와, 여기 있다.
있어요?
조그만 거.
아, 긁혔어요?
긁혔어.
아유, 그래도 아유, 긁혀서 그런데 제법 많이 캐긴 했네요.
응, 많이 긁혔어, 그냥.
와, 진짜.
응?
네.
캐긴 곧잘 캤지?
음. 네.
없어. 안 돼. 나올 때만 딱 나오고, 안 나와.
그러니까 살살살살 캐면 나오기는 한데 그렇게 와 힘들어서.
응. 응. 너무 힘들어.
음. 요 정도 캤는데 야,
다시 다 뒤집었는데도 저거밖에 안 나왔냐?
됐어요. 근데 갑시다 이제.
줄줄이 나와야지.
응.
재밌지?
그러니까.
응? 안 그래?